지금 이제 내일 모레가 초파일이죠. 부처님 오신 날입니다. 그래서 조계종의 종정 어르신 소위 성파 스님께서 초파일 법문으로 하신 말씀이 요 8자입니다. 요게 지금 선가귀감이라는 책이 있는데, 이런 우리가 서산대사로 알고 있는 휴정 스님의 지은 책이죠. 휴정 스님. 선을 공부하는 집안이 말이죠. 여기서 귀감되는 글이 있는데, 불교와 선을 알고 싶은 분은 선가귀감을 공부를 하시기를 권합니다. 저도 이 책을 많이 보는 편인데, 그 중에 한 구절, 선가귀감에 있는 한 구절을 요번에 초파일에 소위 법어로 내놓은 것 같아요. 시절에 맞는 법문을 해야 되죠. 예. 다시 말하면 대은은 우리가 대은, 큰 소위 스승은 이렇게도 얘기합니다. 이게 성인은 이렇게 표현합니다. 이 대은은 성인은 드러내놓고 내가 성인의 소리 안 하잖아요. 그죠? 잘난 사람은 내가 잘났다 소리 안 하거든. 그런 사람을 우리가 대은이라고 합니다. 대은은 은어시라 이랍니다. 은어시라. 그대로 은어시라. 시장 한가운데 산다. 시장 한가운데 숨어 산다. 그래서 그냥 시장 보러 가고 필요한 거 뭐 사과 들고 오고 같이 장 보러 댕기고 한다. 보통 사람처럼 산다 이 말이야. 내가 대인임네 내가 성인이 안 한다 이 말이라. 그죠? 그 얘기처럼 아침 되면 아침에 맞는 거, 저녁 되면 저녁에 맞는 거 해야 되니까 지금 이 법어를 들으면 여러분들이 아, 지금 우리 세태를 보고 얘기하구나 하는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벽극풍동이라. 우리가 담벽이죠. 담벽. 그죠? 또는 방에 벽에 틈이 생기면 바람이 일나고 바람이 들어오고 들락날락하고 이 말이에요.
마음에 틈이 생기면, 그죠? 심극입니다. 틈극자입니다. 틈새극. 마음에 틈이 생기면 뭐라? 마가 침범한다. 뭐 다 아는 얘기입니다. 예. 여러분, 진리는요, 절대로 무슨 툭 트인 얘기가 아닙니다. 니도 알고 나도 아는 얘기가 진리입니다. 그죠? 낮에는 점심 먹고, 해지면 저녁 먹고, 그죠? 아침 되면 일 나고, 그게 진리입니다. 그걸 잘 행하지를 못하잖아요. 옛날에 조가라는 스님이 있었습니다. 제가 생각이 나서 얘기할게요. 조가 스님이 자기가 자는 기거하는 곳이 소위 새처럼 나무에다 집을 지어놓고 살아요. 나무에다가 올라가가 숙식을 해요. 그래, 이런 도인이 있다 하니까, 다시 말하면 소위 동파가, 소동파라는 어른이 그 동네에 이제 요즘 얘기를 하면 군수로 온 거예요. 군수로. 와가지고 이 양반이 훌륭하다니까 한번 찾아간 거예요. 찾아가서 좋은 말씀 부탁한다 이러니까 이 조가 어른이 뭐라 했냐고 그러면, 나쁜 일 하지 말고 착한 일 많이 해 이럽니다. 그러니까 천하의 동파가, 소동파가 뭐라 합니까? 그거 시살 묵은 아도 다 아는 거 아이가. 내가 그래도 이 동네 명색이 신임, 어? 군수인데 내한테 좀 근사한 말을 해줘야지 이러니까. 그렇지. 시살 묵은 아도 다 아는데 여든 묵은 사람, 여든 묵은 노인은 사람들은 이걸 행하지를 못해. 응? 착한 일 많이 하고 악한 일은 하지 말라는 거를. 근데 나이 들수록 악한 일 더 많이 해. 근데 내 얘기는 착한 일 많이 하라는 거야. 이제 이게 누가 들어도 만고의 진리잖아. 그죠? 지금 이게 이제 이 시대의 진리다. 선가귀감을 놓고 얘기하는 겁니다. 너그 방에 벽에 틈이 생기면 바람이 들락날락 하지. 여러분들 마음속에 틈이 생기면 마군이, 마가 들락날락 한다.
그 다음 나 얘기 안 해. 그 얘기입니다. 마가 생기지 아니해야 내가 정신 똑바로 차리고 하고 싶은 일 하고 좋은 일 많이 하고, 그죠? 내가 방에서 벽이 탄탄해야, 바람이 들락날락 안 해야 따시게 자. 날씨가 추운데 바람이 들락날락 해봐. 그죠? 네가 따시게 자겠나? 편게 자겠나 이라. 잠이 잘 오겠나 이라. 그러니 우리가 살아가면서, 그죠? 틈새를 보이면, 틈새, 방의 틈새 보이면 방의 역할을 못하고, 또 마음이 틈새를 보이면 내가 내 역할을 못하고 마구니가 역할하는 동네가 된다 이 말이야. 마구니가 활동하기 좋아. 저 돌았나 저거 미쳤나 하는 거 있잖아. 요새 그런 작자들이 많잖아. 그죠? 그걸 지금 종정어른이 보고 하는 얘기죠. 요새 세상 돌아보니 전부 마구니들 살아. 이 얘기를 지금 하는 겁니다. 서산대사 말씀을 빌려가. 그죠? 특히 수행하는 사람들. 특히 수행하는 사람, 수행자죠. 수행하는 사람들이 마음이 조금이라도 느슨해지면, 그죠? 마가 끓는다. 마가 끓는다. 잠시라도, 조석으로라도, 그죠? 마음을 놓지 말고 살아라. 언제든지 당신의 주인공을 붙잡고 살아라. 이게 부처님 같으면 당신의 부처님을 붙잡고 살아라. 이거 놓으면 마가 들어온다. 왜? 그 틈새를 마는 노리는 거니까. 그죠? 나라가 조금이라도 느슨하면 뭐고 틈이 생기면 뭐고 적이 침입해 들어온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소위 좋고 나쁨 떠나서 시절에 맞는 말씀이다. 특히 이 시대를 살아가는 모든 민중들에게 소위 편말이 되는 얘기가 아닌가 해서 고맙게 저도 받아들였습니다.